와, 나이스. 엘엘엘 뜬다고? 야, 장갑은 엘엘엘을 맞춥니다. 나이스. 여기까지 보면은 장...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창술사 키우기라는 게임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일단 들어오자마자 이용 약관이 뜹니다. 약관에 동의 다 해주고, 네, 구글로 로그인 해주고요. 여비튜브 입력을 해주면 바로 내가 들어가집니다. 일단 창술사 키우기 게임이고 한번 봅시다. 일 다시 일 스테이지 폐허된 왕국부터 들어가네요. 자, 일단 전반적인 그래픽입니다. 약간 뭐 옛날에 그 오락기 게임 중에 뭐 삼국지 뭐 약간 그런 느낌의 약간 콘솔 게임 느낌의 그래픽을 가지고 있네요. 일단 설정 한번 볼까? 예, 유저 고유 유아이디가 나옵니다. 요거는 뭐 카페 같은데 뭐 문의사항 있을 때 요 고유 유아이디를 사용하면 되고, 배경음, 이펙트 표시, 데미지 표시, 효과음, 배경 효과음 다 있고, 가오 자동 사용 패키지 전용 옵션, 이거는 무슨 옵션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거 가오 자동 사용 요거를 구매하시면 뭐 열릴 것 같아요. 다음 구글 연동 있고, 리뷰 작성 있고, 이용약관, 공식 카페, 계정 저장, 로그아웃, 절전 모드, 아, 요렇게 준비되어 있네요. 환경 설정은. 아, 네, 일단은 여기서 뭐 공식 카페 같은 것도 뭐 이렇게 설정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 잠깐만, 근데 쿠폰 입력을 일 다시 이십오 스테이지 할 수 있다고? 오케이. 일단 일 다시 이십오 스테이지는 금방 갈 수 있겠지. 알림 누르면은 뭐 서버 이슈 관련 뭐 이렇게 알림이 뜨네요. 공식 카페 뭐 이런 거. 네, 건의사항도 뜨고. 자, 시즌 패스 뭔지 봅시다. 어, 루비를 준다고? 프리 패스는 뭐 공짜로 받을 수 있는 루비인 것 같아요. 시즌 패스는 만 천 원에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건 레벨에 따라서 보상이 되는 것 같네요. 자, 다음 우편함입니다. 우편함에서 어, 리뷰를 쓰면은 이렇게 삼백 보석을 주니까 여러분들도 삼백 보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리뷰 한 번씩 남겨두고. 다음 룰렛은 아직 이것도 일 다시 이십오 스테이지에 열리는 게 많구나. <laughs> 오케이, 룰렛도 일 다시 이십오 스테이지에 열리고, 첫 출소 또 일 다시 이십오 스테이지, 다 일 다시 이십오 스테이지, 뭐 이, 이, 이 다시 스테이지 넘어가기 전에 뭐 이런 거 다 주는 것 같아요. 다음 랭킹. 어, 무신님이 지금 현재 일 등이고 나머지 백 위까지 표시되려나? 어, 백 위까지 표시되는 것 같아요. 백 위까지 이렇게 혜택 일 위는 장비 획득 확률 증가 십이 퍼센트를 먹고 갑니다. 삼십 분마다 랭킹이 초기화된다고 하니까 랭킹을 제끼실 분들은 빨리빨리 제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없죠. 이것도 아직 뭐 다 열린 게 없어. 자, 영웅 먼저 살펴봅시다. 정보 강화, 창술 승급, 코스튬 뭐 이렇게 있는데, 잠깐만, 코스튬도 생각보다 많네. 이거 골드 획득량 증가니까 어, 요런 거, 요런 거 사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나머지 정보 필요 없고, 요거 강화, 공격력 먼저 올려줘야 되나? 어, 공격력 먼저 일단 쭉 올려줘 볼게요. 공격력을 올려주고, 일단 요런 게임은 치명타 확률이랑 뭐야, 공격속도, 치명타 공격력 뭐 요런 거 올려줘야 되는데, 어, 가오 공격속도 이런 거 저런 걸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동속도 강화 이런 거 일단 요거 두 개도 빨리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일단 이거 메인 퀘스트 먼저 차근차근 해가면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체력 일 단계 강화? 체력이 어딨어? 체력 여기 일 단계 강화 했고, 보석을 생각보다 많이 주니까, 아니 체력을 아 열 번 강화하라고? 오케이 알겠어. 열 번 강화했고, 보석 받고 일 다시 삼 스테이지 돌파. 지금 아직 일 다시 일 스테이지인데 이거 뭐야? 이거를 풀어주면 보스에 자동으로 되는 건가? 가오. 우와, 가오 뭐야 이거? 어, 일단 저장해주고, 다음 장비입니다. 장착 장착. 아, 이거 이거 장착. 공격력 오 퍼센트 장착해줘야지. 아, 장비를 얻으면 이렇게 루비를 또 주네요. 따로 뭐 갑옷 같은 건 아직 얻지를 못해가지고, 어, 갑옷은 못 얻었어요. 자, 장갑도 이렇게. 아, 보석을 생각보다 많이 퍼줍니다. 예, 완전 해자 게임이네 이거. 어, 장착해주고, 목걸이 장착해주고, 다음 유물. 아, 유물도 스킬 소환 시도 일 회 퀘스트 완료 후에 어, 퀘스트를 일단 메인 퀘스트를 다 일단 깨줘야 될 것 같아요. 천천히 보면서 메인 퀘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루비는 무료. 와, 백 개를 무료로 준다고? 오케이, 여기 패키지입니다. 삼천삼백 원부터 십일만 원짜리까지. 와, 굉장히 비싸네요. 오천오백 원부터 십일만 원짜리. 마일리지는 이천 개, 오천 개 뭐 요런 식으로 계속 뭐 티켓 같은 것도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다음 보물상자. 이런 거는 일반 보물상자. 이 보물 규칙이 따로 있어? 어, 순차적으로 구매할 수 있고, 보물상자 열쇠는 보스를 처치하여 획득이 가능합니다. 오 단계까지 구매하면 더 이상 구매할 수 없습니다. 월요일 영 시에 구매 제한과 보유하고 있는 보물상자 열쇠가 영 개로 초기화된다고? 아, 보물상자랑 열쇠가 다 초기화된대. 영 시 기준으로. 그게 제일 핵심 그거네. 자, 일단 공격력 두 배, 체력 두 배, 골드 두 배 요거 이래 올려주고, 나머지 뭐 버프가 따로 있나? 어, 버프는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자, 일 다시 십 스테이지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일 다시 십 스테이지까지 조금 멀었어요. 네, 여기서 일단 뭐로 올려줘 볼까? 치명타 확률 어딨어? 치명타 확률 강화, 요거 치명타 확률을 조금 더 올려줘 볼게요. 이거 체력하고 공격력은 뭐 간간히 계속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골드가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자, 빠르게 빠르게 잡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 다시 오 스테이지죠. 자, 보스 떴네요. 여기까지 잡으면 이게 보스인가? 아, 스테이지 클리어. 일 다시 육 스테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일단 일 다시 이십오 스테이지까지 돌파해야 되니까 조금 있다가 다시 돌아와 주겠습니다.
자, 오케이. 일 다시 이십오 스테이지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와, 여기까지 돌파하는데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좀 뽑기도 좀 돌려주고, 캐릭터가 너무 약해가지고 스킬도 돌려주고, 뭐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올라왔네요. 일단 뭐 이런 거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이십오 스테이지까지는 금방 밀어줄 것 같네요. 자, 광고 시청하면은 뭐 이걸 룰렛 더 돌릴 수 있나봐. 어, 근데 룰렛 지금 없어. 일단 업적 같은 거 먼저 볼까요? 일단 이런 업적은 계속해서 완료가 되는 업적들입니다. 자, 봅시다. 자, 일 다시 이십 돌파 완료. 어, 삼십 대 또 받을 수 있고, 이거 마왕운 토벌도 일 단계부터 뭐 계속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공격력 강화도 마찬가지로. 아니, 이거 재화 수급이 생각보다 잘 되는 게임이었어. 어, 완전 해작 게임이죠. 자, 시즌 패스 봅시다. 시즌 미션. 아, 미션으로도 또 받을 수가 있어, 이런 걸. 아, 이런 거를 모아가지고 이제 시즌 패스, 이거 프리 패스를 받는 것 같네요. 자, 다음. 우편이 지금 받을 게 없는데 또 빨간불이 들어와 있네. 몬스터 처치는 천삼백 마리 처치하면은 이제 다음 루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일 다시 이십오 스테이지를 깨면은 첫 출석, 첫 출석 보상, 업적 뭐 이렇게 열리는데, 어, 일단 뭐야, 채팅을 한번 해볼까? 어, 여비튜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요렇게 채팅이 쳐지는지 봅시다. 어, 이렇게 채팅이 쳐지는구나. 아직 저는 순위가 정해지지 않습니다. 자, 봅시다. 일단 설정에 들어가서 일단 사용할 수 있는 쿠폰부터 다 입력을 해줘 보겠습니다. 쿠폰은 제가 빠르게 입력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뭐 따라오실 수 있는 분들은 따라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제가 옆에 띄워드릴 테니까 쿠폰 번호 다 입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쿠폰은 총 열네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자, 썩소님 쿠폰 받아주고, 자, 여기서 자, 빠르게 쿠폰을 입력하고 단번방님 받아주고, 다음 쿠폰은 카페 뭐 천 명 달성 총 열네 개를 제가 입력을 할 겁니다. 열네 개 쿠폰. 네, 몇 개가 지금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알기로는 열네 개가 전부인 것 같아요. 뭐 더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빠르게 여러분들 유저분들이 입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쿠폰 번호를 계속 입력을 해줘 보면 루비가 많이 쌓일 거야. 그 루비로 이제 뭐 하느냐가 중요하겠지. 어, 일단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루비가 얼마나 쌓일지. 쿠폰을 계속 빠르게 입력을 해주고, 자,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안 됐구나. 오케이. 자, 요렇게 입력을 빨리빨리 해주고. 아니, 쿠폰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 치다 끝나게 생겼어. 자, 여기 카페 삼천 명 달성 쿠폰. 자, 마지막 쿠폰입니다. 지금 열네 개까지 입력을 했죠. 나머지. 자, 마지막은 뭐라고 쳐주냐면 제 쿠폰이 나왔습니다. 여기다가 자, 똑같이 따라하면 돼요. 여비 여비. 이 뒤에 숫자는 뭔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발급을 해주셨더라고요. 여비 여비 공구이삼 뭐 요렇게 하면은 쿠폰 입력에 성공했습니다 뜨면서 쿠폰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부 다 한번 받아볼까요? 이거 모두 받게 하면은 아, 스테이지 이동 중에 할 수 없다고? 어, 지금 됐다. 일만 육천 개, 일만 칠천 개 정도가 들어오네요, 보석이. 지금 토탈 일만 구천 보석으로 자, 뭐를 해볼까요? 일단 장비 먼저 소환을 해줘야 되겠지, 아무래도. 어, 소환해서 무기를 한번 뽑아볼게요, 무기. 자, 무기랑 보니까 무기랑 목걸이랑 장갑 요, 요 순서대로 뽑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 어, 요 순서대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U등급 이상은 나와야 되니까. 야, 이게 이렇게 안 나온다고? 에스에스 말고 알알. 알알 다음이 뭐야? 보상정보? 이 레벨 보상 획득해주고. 안돼. 어, 좋아요. 자, 알알 등급이면 뭐냐 한번 보자. 무기에서 루비도 받아주고. 아, U레벨이면 아직 한참 멀었구나. 오케이, U레벨까지 일단 뽑아보자. 소환해서 U까지 나올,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와, 뽑자 뽑자 제발. 뭐야 이거. 어. 자, 요렇게 요렇게 계속. 어, 제발 좀 줘라. S 말고 지금 파란 화면이 뜨면 안 돼. 와, 빨간색이나 뭐가 떠. R 등급 하나 나왔다고? R S S. 야, 유유유 nice. Wow, 유유유가 떴습니다. 자, 장비에서 유유유 봅시다. 유유유가 어딨냐? 어, 유유유 정도면 만족해야지. 요 정도는 처음에 뭐 받는 보석으로 만족을 해야 됩니다. 다음 소환, 여기 장, 아, 목걸이, 목걸이부터 소환을 한번 갈게요. 자, 목걸이도 한번 봅시다. 에스에스에스 떠주고, 이것도 일단 U 이상 뜨면 굉장히 좋아요. U 이상 뜰까? 알알알 플러스까지 떴고, 알알알 플러스 하나 더 나오고, 알알 나오고. 아, 이거 목걸이 뭔가 잘 나올 것 같은데? 알알알. 야, U 좀 떠라. U. 그렇지. 유유유. 나이스. 다음 장갑까지 뽑아보고.
아니, 유유유. 와, 나이스. 엘엘엘이 뜬다고? 야, 장갑은 엘엘엘을 맞춥니다. 나이스. 여기까지 보면은 장비에서 갑옷 같은 건 안 맞춰줬으니까 모르고 이걸 일단 받아줍시다. 전부 다 보상을 받아주고 장갑은 엘엘엘까지 뜬 것 같아. L이 뭐 U보다 높은 거 아니야? 어, 높겠지? 노란 색깔 창이니까. 자, 봅시다. 여기 여기 다 받아주고. 이게 공격 속도라서 장갑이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공격 속도가 이런 게임에서는 중요하기 때문에. 자, R까지 떴고 L nice. 요거 장착 거의 맨 마지막에서 두 번째 게 떠버렸다고? 어, 유유유 요거 바로 장착해주고. 이건 스킬 쿨 타임이니까 목걸이는 필수. 스킬 쿨 타임 감소니까 무조건 목걸이는 있어야 되고. 와, 대박이야. 근데 엘엘엘이 떠준다고? 자, 여기서 목걸이 장갑 귀 뭐야 목걸이 장갑 무기 요렇게 세 개 맞췄으니까 이제는 뭐를 해줘야 되냐? 유물을 뽑아주래. 유물을 뽑아줘야 되니까 나머지는 다 유물에 투자를 해줘야 되겠죠? 자, 유물 소환, 십 회 소환, 십 회 소환, 십 회 소환. 어, 나머지 다 유물 투자해줘야 되는데 유물이 뭐 별로 없네요. 투자해줄 보석이. 보석을 다 써버렸어. 아, 이런 젠장. 일단 유물도 뭐 이렇게 강화가 계속 되네. 이거는 퍼센트가 아니고 그냥 유물이 강화가 되는 것 같아. 장비, 갑옷, 그리고 장착. 아, 갑옷은 아직 디디라고? 유, 무기는 뭐야 이거 왜 불 들어와 있지? 아, 이걸 아직 안 받았구나. 어. 자, 요렇게 하면은 이렇게 캐릭터가 그래도 굉장히 세진 것 같아요. 영웅 한번 볼까? 영웅은 지금 뭐야, 공격력 강화? 어, 이런 것보다는 치명타 확률 먼저 강화를 딱 해주고, 공격 속도도 강화해주고, 이동 속도도 강화해주고, 나머지 뭐 코스튬 같은 거 사주면 좋겠지만 아직까지는 코스튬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현재 영웅 정보입니다. 유유유, 엘엘엘, 유유유 뭐 요렇게 맞췄네요. 공격력은 십팔만 오천삼백사십사 뭐 요 정도로 맞추게 됐네요. 이거 한번 돌려볼까? 이거 뭔데? 야, 룰렛. 아이, 삼십 개밖에 안 준다고? 자, 룰렛 열 번. 이건 뭐뭐가 떴을지. 아, 이렇게 루비를 계속 주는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빨리 소환을 해줘 볼게요. 뭐 저런 티켓 같은 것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티켓 같은 것도 있으면 좋으니까 사용을 해줘야죠. 야, 오케이. 룰렛 또 다 돌리고 오백 개 남았습니다. 다섯 번 더 돌릴 수 있네. 열 번씩. 다섯 번 다 돌려준 다음에 이제 뭐를 할지 한번 봅시다.
자, 다 돌려줬습니다. 룰렛에 이거 광고 보라고 계속 불이 들어와 있는데 일단 업적 같은 거 이런 거 빨리빨리 진행을 해서 받아줘야 되겠죠. 자, 완료 다 눌러주고 몬스터 처치 눌러주고, 이거 일단 스테이지 이거 계속 돌아가고 있으면 계속 반복 스테이지라 소리니까 이걸 꼭 풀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모험을 계속 밀고 나가는 뭐 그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네요. 이거 뭐야? 이거 일괄합성 한번 눌러주고, 따로 뭐 그냥 유물 같은 거 이렇게 그냥 시간 날 때마다 그냥 뽑아주면 될 것 같네요. 유물을 빨리 강화를 시켜줘야지 이런 능력치 같은 게 남들보다 빨리 올라가니까, 예, 유물을 중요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일 다시 오십 스테이지 돌파가 메인 퀘스트로 뜨네요. 아, 그래도 생각보다 뽑기가 잘 돼가지고 어, 이 레벨 보상 획득. 목걸이도 봅시다. 보상 정보. 자, 보상 획득 다 해주고 무기도 사 레벨까지 완성을 했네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laughs> 일단 어우, 생각보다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간 것 같아요. 어, 창술사 키우기라는 게임인데 여러분들 어떠세요? 요런 콘솔 게임 느낌의 캐릭터 보이고 스킬, 아 맞다, 스킬은 제가 아까 전에 뽑았는데 빛의 경로랑 하늘의 칙, 칙령, 어 요거랑 정룡창, 종지부 청룡창. 이거 스킬은 따로 뭐 장착하는 게 없나봐. 어 그냥 자동으로 뭐 나가는 것 같아. 음 아무튼 여기까지. 아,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창술사 키우기 한 번씩 해보시고, 어, 요런 게임은 굉장히 재밌어요. 일단 방치하는 재미도 있고 스킬 이펙트도 뭐 나쁘지 않네요. 전반적으로 보석도 많이 퍼주고 <laughs> 네, 굉장히 재밌는 게임 오랜만에 해보네요. 요거는 게, 제가 계속 키워가지고 다음 시간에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